시월 이십오일 출시 예정작인 로맨싱 사가 투 리메이크가 체험판이 먼저 이렇게 나와주었더라고요. 스퀘어 에닉스는 이렇게 데모 버전을 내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일단 게임은 재미없습니다. 이 시리즈를 해본 적 없으신 분들은 굳이 할인할 때라도 사서 해볼 필요는 없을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본편을 해봐야 더 잘 알 수 있겠지만 체험판만 해봐도 어떤 형식의 게임인지 파악이 되기 때문에 추천드리긴 힘들 것 같습니다. 저도 로맨싱 사가 시리즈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재미를 전혀 느끼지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고전 시리즈 팬분들이시라면 그래도 할인할 때 사서 스토리 즐기기용으로 한번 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일단 고전 브금을 잘 편곡해서 가져왔기에 브금은 좋았습니다만 그 외에 음... 일단 그래픽 퀄리티가 상당히 안 좋은데 이세 시리즈랑 비슷한 정도의 수준입니다. 팔콤 게임이 그래픽 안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 정도의 수준의 그래픽이고 그렇다 보니 캐릭터들도 뻔하게 생겼습니다. 일단 전투가 최악인데 턴제 전투인데 요즘에 플레이하시기엔 상당히 지루하고 반복적인 전투인데 진짜 전투가 너무 심하게 자주 일어납니다. 거의 다섯 걸음 걸어갈 때마다 전투예요. 전투도 별거 없이 매우 단순하고요. 잘 만든 게임이라고 칭송받는 페르소나 시리즈도 전투 때문에 하기 힘든데 그거보다 더 훨씬 단순합니다. 그리고 전투 시작과 끝 장면이 너무 시간을 잡아먹어서 더욱더 루즈하게 느껴져요. 그나마 이 전투를 버티려면 잡몹들은 자동 전투를 해주거나 속도를 두 배로 빠르게 해주거나 적만남과 마무리 장면을 없애줘서 속도감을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점 투성이이기도 하지만 왜 고전 시리즈 팬분들에겐 할인할 때 정도엔 해볼만 하다고 했냐면 전 이 게임을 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픽 퀄리티가 안 좋은 건 맞지만 전 솔직히 이 정도 그래픽이면 게임만 재밌다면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세 시리즈도 재밌게 잘했거든요. 그리고 캐릭터 이동 속도도 빠르고 전투는 답답하긴 했지만 스토리 보는 맛으로 하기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게임을 대입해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 재밌게 했던 영웅전설 쓰리, 포, 파이브, 용기전승 원, 투 이런 게임들 솔직히 각 게임으로 리메이크 바라진 않잖아요. 요즘 그래픽으로 나와서 그냥 스토리만이라도 좀 즐겨보고 싶잖아요. 그렇기에 영전이나 용기전승을 이 정도 수준으로 리메이크해서 나왔다? 그럼 전 여러분들에게 추천은 안 했겠지만 저 혼자서는 기분 좋게 플레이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최근만 예를 들어도 창세기전 투 회색의 잔영이 이 정도로만 나와줬어도 그냥 혼자서 조용히 재밌게 했을 것 같아요. 그렇기에 아마 제가 어린 시절 로맨싱 사가를 재밌게 한 아이였다면 그냥 정가 주고도 플레이 잘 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에게 추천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요. 여튼 간단히 체험판만으로서의 느낌을 말씀드려보자면 게임 자체는 재미없습니다. 낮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단순하고 무한 반복인 전투 시스템, 초반만 조금 플레이해봐도 매우 지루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고전 시리즈의 팬이시라면 스토리 다시 보는 정도의 맛 정도는 있기 때문에 할인할 때 가격 괜찮을 때 향수를 느껴보는 정도는 좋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본편이 나오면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체험판만 플레이해보고는 딱히 구매의 이유를 느끼지 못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